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슈 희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일 서울 부산시장 선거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지역의 관점에서 바라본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판세, 그리고 대선 판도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분당신문 유일환 편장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선거가 끝났습니다.
네네네.
간단하게 좀 이번 선거에 대해 총평을 좀 해주시죠.
음, 이번 선거는 말 그대로 그냥 국민의힘의 어떤 승리라기보다도 어, 민주당의 어떤 참패로 보는 것들이 좀 바람직하다고 보고요. 어, 지난 총선에서 이제 백팔십 석이라는 거대 여당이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만큼 국민에 대한 기대치들을 맞, 맞춰주지 못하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엄중한 심판이 아니었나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어떤 미칠 어, 영향들도 상당히 어, 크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니까는 참 민심이 무섭다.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엄중하다는 얘기를 많이 쓰는데 정말 엄중한 것 같습니다. 이번은 부산시장하고 서울시장 이 판세 분석한 색깔로 해보니까 지난번 총선 때는 전체가 이제 파랗지 않습니까? <laughs> 요번에는 이제 빨갛더라고요. 야, 그래서 이게 정치라는 게 정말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고 국민들을 두려워하는 그런 정치를 해야 되는 것 아닌가. 정치인들이 이제 각성하는 그런 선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국민들이 여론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총선이 저희 지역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 중앙 차원에서는 이제 중앙정치 차원에서 여러 가지 분석들이 있지만 저희는 지역의 관점에서 몇 가지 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에서 이번에 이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그리고 이제 이낙연 대표가 물러남으로 해서 이제 대표 권한대행까지 맡아가지고 어 이번 선거를 총지휘한 김태년 대표 책임론도 제기되고 있죠. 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어저께 뭐 아시다시피 그냥 어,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들이 총사퇴라는 어떤 어, 강수를 두고 있는 건데, 어, 근데 결국 이제 고작 임기 한 달 정도 지금 남겨놓은 상태라 가지고요. 과연 이제 그 사태가 어, 이번 지방, 어, 이번 보궐선거에 대한 어떤 책임론에 걸맞은 거, 어, 걸맞, 걸맞겠는가라는 어떤 의구심이 좀 들고 있고요. 오히려 어, 진정한 책임은 어, 비록 다음 달에 있을 원내대표라든지 당대표 선거들을 더 차분하게 치러가지고 끝맺음 해준 것들이 더 바람직한 것인 건데, 그러지 못한 것이 좀, 좀 다소 아쉽고요. 어, 지역에서도 보면은, 어, 어떻게 보면은 역할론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김태년 의원이 이제, 어, 저희로서는 지역에서는 상당히 어, 큰 인물을 배출한 어떤 그런 임, 어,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원내대표라는 임기를 맞추지 못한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상당히 지역에서도 좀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그 다음에 좀 바로 이제 대선하고 지방선거를, 어, 남겨둔 상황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어떤 임기를 못 마쳤다는 어떤 그 불명예스러운 것들이 거기에 또 영향을 미치면서 상당히 또 입주가, 입지가 좁아지면서, 어, 앞으로도 행보 자체도 상당히 좀 녹록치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김태년 의원도 결국은 이제는 원내대표라는 것들 마무리함으로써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도, 어, 깊어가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결국은 이제 임기를 못 채운 원내대표가 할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일까라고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결국은 이제 책임론에 대해서 또다시 분명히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하는 것이 이제 중대한 과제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 원내대표를 마감한 이후에 나머지 이제 임기에 있어서 결국은 관심도는 지방선거가 되지 않을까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이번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양상을 보면 정책, 사람은 실종되고 네거티브만 난무한 선거였습니다. 말, 뭐, 저기, 생태탕? 뭐, 이제 참 선거가 희화화된 측면이 있는데 정책 검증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어떤 측면에서 보면 집권 여당이 인물과 정책으로 이 승부를 하지 않고 네거티브로 어, 승부를 건 측면이 아마 패배 요인이 일정 정도 어, 있지 않을까. 또 거기에 어, 총 사령탑은 이제 김태년 대표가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이제 그런 지적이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저희 이제 성남, 특히 이제 강남 같은 경우는 정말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 정책 이런 영향들, 그동안에 문재인 정부가 보여준 여러 가지 부분이 압축판이 이번 이제 그 선거에서 나타난 거라고 보이는데요. 특히 성남 같은 경우는 강남 벨트와 연동되어서 분당 판교 지역도 상당히 좀 상징적인 부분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리고 그것이 내년도 어, 지방선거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네. 네, 저도 이번 뭐 서울시장 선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은 많지 않았지만 이제 가장 이제 중점적으로 본 거는 결국은, 어, 이제 성남에 영향을 바로 미칠 것이 바로 강남벨트 아니겠습니까? 이 강남벨트라고 하면은 이제는 강남을 중심으로 해서 서초, 송파, 그리고 이제 분당, 판교로 이어지는 바로 그 벨트 라인을 말하는 건데요. 어, 아시다시피 이번에 오세훈 서울시장 당선자에 대해서, 어, 이 강남벨트 라인은 거의 압도적인 지지를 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제 바로미터의 이제 분당과 판교 역시 그와 같은 맥락으로 봤을 때 민심 이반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것들이 좀 점쳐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후에, 어, 남아있는 우리들의 과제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아시다시피 뭐 서현 백십 번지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 법정에서 주민들 손에 들어준 상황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판교 부동산 가격도 계속 지금 치솟고 있는 상황이고요. 강남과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에서 결국 이제 정부 여당이 특단의 대책을 놓지 않는다라면은 이런 강남 벨트 라인의 이반들 이런 것들을 막을 수 없고 보고요. 이것이 곧 어, 분당 판교에도 영향을 미쳐가지고 어, 같은 작용을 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 가서는 어, 결국에 가서 기대했던 만큼 만약에 해답이 나오지 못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 강남 벨트를 과연 포기했을 때 그럼 그럼 다른 대안은 무엇인가? 지역적으로 봤을 때도 분당 판교를 배한 수정 중원만을 가지고 과연 지방선거든 대통령 선거든 할 수 있겠는가? 이런 것들이고요. 근데 반대로 성남 봤을 때도 결국은 분당 판교가 저희 성남 인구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오십만이 넘는 상황인데 이런 것들에 대한 판교 임시, 분당 판교 민심을 읽지 못한다라면은 지방선거도 결국은 같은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좀 나오고 있, 있습니다.
이번 총선 결과 내년도 지방선거 부분이 이제 강남벨트에 이제 그 바람이 이제 불어오지 않습니까? 이제 쭉 밀고 내려와서 이제 수원 뭐 광교 쪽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부분일 텐데 이제 그런 걸 지적하신 것 같고요.
네네네.
요번에 이제 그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부분에서 판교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그 여기 지금 현재 판교 지역구 김은혜 국민의힘 의원이죠. 상당히 좀 그 대변으로서 상당히 좀 저격수 그 성명이나 이런 것들도 좀 날카롭게 하고 현안의 지역에 대해서도 열정을 갖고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뭐 본인이 이제 아나운서 출신이기도 하고 아까 분당이라는 어떤 굵직한 곳에 이제 자리 잡고 있는 어, 초선이지만 어, 초선 같지 않은 그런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본인의 역할들을 좀 상당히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은 그 여파로 인해서 어, 반대로 이제 아까 김태년 의원 말한 것처럼 지역 출신, 그러니까 성남 출신들의 국회의원들이 이번에 어떤 서울시장 선거에서 상당히 영향을 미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울시장 부산 선거 이제 통합 선대위 부분이잖아요. 김태년 의원 총괄하는 거고, 김은혜 의원도 선대위 대변인으로서 지역에 이제 뭐 김태년 그 원내대표하고 김은혜 의원이 서로 이제 창과 방패 역할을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모습이 보였고, 어떨 때는 좀 이색적이다 그런 모습을 좀 저희가 느끼기도 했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결국은 요번에 이제 국민의힘 당초 예상을 뒤집고 압승을 했지 않습니까? 이제 예, 그렇, 에, 그렇다면 이제 양당이 공이 해당될 거라고 봅니다.
네네.
국민의힘도 비상대책위 체제로 꾸려오던 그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이 어저께 야인으로 돌아갔고, 또 어저께 이제 민주당 지도부도 책임을 지고 총괄 총살퇴를 했죠.
네, 총사퇴했죠. 네.
이제 그러면 이제 뭐 여야 부분 합쳐서 이제 이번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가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상당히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주시죠.
뭐 앞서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한 것처럼, 그러니까 어, 국민들은 뭐 어, 지방선거뿐만 아니라 지난해 총선에서도 이제 민주당에 대한 압도적 지지를 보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역대 뭐 선거 중에서 이렇게 많이 좀 장악한 거 없고, 좀 그렇죠.
대단했죠.
그 지방의원 같은 경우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민주당 의원들로 지금 어, 경기도의회 같은 경우는 어, 차지하고 있고, 성남시만 해도 뭐 과반수 이상이 현재 뭐 민주당 의원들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가서는 어, 상대적으로 이번 선거 결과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잘한 게 아니라 민주당이 결국에 가서는 못해서 나타난 민심에 대한 위반, 그거에 대한 특혜를 누가 가져갔느냐, 결국 국민의힘이 가져가지 않았느냐라고 보고 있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것들이 어떤, 어, 정확하게 표현되지 않는 면, 그러니까 국민의 생각은 명확합니다. 아까 말한 대로 못하면은 바로 이제 회초리를 들고 있는 게 그렇죠.
판을 뒤집어 버린다.
국민이기 때문에 이후에 뭐 이번 지방선거, 어, 이번 보궐선거뿐만 아니라 바로 이제 대선 있지 않습니까? 내년 삼월 대선이 있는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저 아까 말한 민심을 정확하게 읽지 못하면은 이 결과 또한 국민들은 엄중하게 내려줄 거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에 대한 대안, 거-, 대안 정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또다시 어떤 그 민주당의 참패가 오지 않을까 염려되기도 합니다.
결국은 선거라는 것은 민주주의 제도 또 의사민주주의 제도 하에서 유권자가 자기의 의견을 표출하는 가장 최적의 방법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번에 국민들은 작년 총선 일 년 전에 판을 완전히 뒤집어서 어, 더불어민주당에 엄중한 심판을 내렸는데, 그동안 문재인 정부 사 년, 실제로 지난번 총선 지방선거는 문재인 정, 문재인 대통령의 이 높은 지도에 따라서 누구 말 따라 막대기를 꽂아도 당선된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왔을 정도로 인기에 힘입어서 계속 왔지 않습니까?
네, 예.
이제 그런데 그 과정에서 문재인 정부가 뭐 전적인 건 아니겠습니다. 일부 보여준 내로남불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국민들이 심판을 받은 것 같고, 근데 이제 요번에 민주당 지도부도 사퇴를 했습니다만, 과연 사 년간의 기조, 이제 일 년 남았잖아요.
네.
문재인 정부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국민들한테 이제 공감을 얻으려고 그러려면 이제 전환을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자기 왜 그 졌는지에 대한 그 답을 이제 국민들한테 보내야 국민들도 다시 이제 선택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 말씀은 결국 공감대 형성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 지금은 현재 뭐 아까 말씀한 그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어, 지방자치단체까지, 자치단체장까지 거의 다 지금 민주당이 어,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터지는 모든 문제들은 결국 어디서 나오느냐? 이제 민주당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결국은 헛발질 하는 것 대부분이 이제 민주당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반대로 꽃놀이패를 가진 게 된 거지, 가, 가진 거죠. 그렇다 보니 결국은 이 헛발질을 얼마큼 줄여 나가느냐, 자치단체장이나 이제 국회의원들이 얼마만큼 민심을 위반하지 않고 반영하느냐, 다시 또 그들이 아까 개인 비리라든지 아니면 특혜라든지 이건 관련해서 또 다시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뭐 성남도 마찬가지고요. 결국 뭐 은수미 시장이 현재로서 여러 가지 구설수에 올라와 있는 것처럼 결국 이런 것들이 계속 가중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민중, 민심은 이반된다는 얘기겠죠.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바로 일 년 후에 있는 지방선거, 그것 또한 결과도 바로 우리가 또 예측이 분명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정치라는 것은 국민들의 마음을 읽고 국민들에게 이제 그 뭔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요번에 이제 그 국민의힘도 몇 개월 전만 해도 서울시장 후보까지 낼 수 있겠냐 그런 이제 회의론마저 들었는데, 이렇게 서울, 부산, 뭐 부산은 뭐 나름대로 그 이제, 이제 보수, 보수의 텃밭이라고 얘기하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서울에서 이렇게 압승을 하리라고는 전혀 그 예상치 못했지 않습니까? 이제 거기에는 결국은 에, 이번 선거 과정에서 안철수라는 그 논란도 있었지만 흥행 카드를, 그게 아마 윤, 안, 안철수의 야권 후보 단일화, 그다음에 윤석열 추미애 윤석열 사태, 이런 부분들이 모아지면서 이제 국민들이 그 반대 방향으로 이게 표를 몰고 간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내년 이제 대통령 선거도 있습니다만 저희들이 관심은 지방선거가 일 년 남았지 않습니까? 이제 어, 이번 지방 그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가 내년 지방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네네. 오히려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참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죠.
다행스럽다.
이게 뭐 일 년 정도 앞에 나서 예, 민심에 대한 명확한 어떤 그 어, 회초리를 맞았기 때문에 이제 뭐 이후에 어떻게 반성하고 어떻게 고쳐 나가느냐, 이 과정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매를 일찍 맞았다. 예.
그랬을 때 한 두 가지 측면으로 좀 바라볼 수 있거든요. 이제 민주당이 이제 거대 여당으로서 소위 말하는 적폐청산이라 이런 것들을 계속 밀어붙이게 할 수 있겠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어, 필요성들이 좀 제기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반대로 아, 이번에 국민이 이렇게, 어, 자기한테 회초리를 줬으니까 야당과 과연 협치를 구성해서 같이 나가라는 뜻인가, 좀 이런 좀 고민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 필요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 성남도 마찬가지거든요. 성남도 결국에 가서는 이제 시장 후보가 누가 나오느냐라는 어떤 그런 관건이기 때문에 현 은수미 정, 어, 시장에 대한 좀 평가들이 좀 냉혹하게 좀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까 말한 대로 계속 밀어붙이기로 해서 가는 것이 바람직한 건지 아니면 야당과 협치를 해서 가는 것이 바람, 바람직한 것인지 명확한 정책적 노선을 가지고 나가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서 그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의 양당 지도부가 전당대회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제 지도체제를 이제 구축할 것으로 보이는데, 야당도 그렇습니다. 특히 여당 같은 경우는 어, 내부에 상당한 진통이 예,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이제 예측들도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 그래서 저희들도 관심을 갖고 봐야 될 부분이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방선거 앞서서 또 대선이 이제 치러지는 거 아닐까.
네.
결국 이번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는 대선 전초전이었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국민들도 그거에 대해 상응하는 그 심판을 한 것 같고요. 내년도 대선판도 이번 이제 지방 이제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가 미치는 영향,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뭐 아까 말씀 뭐 엄중히 좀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엄중하게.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대선 후보에 대한 선택권들이 상당히 좀 복잡해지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뭐 어, 이십오 퍼센트대를 보고 있는 뭐 민주당 이재명 경기도지사 정도가 어, 상당히 두각을 나타나는데 이제 그, 그렇게 가-, 어, 갔을 경우에 나오는 이제 부작용들 때문에 뭐 현재 뭐 정세균 총리를 비롯해서 뭐 김두관 의원이라든지 이렇게 다양하게 좀, 어, 여권에서 후보군들을 좀 더 많이 만들어 가지고 어떤 경선에 대한 이벤트에서 흥행을 좀 만들어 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뭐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뚜렷한 대권 후보가 없다라는 게 현재 좀 단점이기 때문에, 어, 과연 이런 것들이 아까 윤석열 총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연대를 한 것, 안철수, 어, 국-, 어, <clears throat> 의원이라 이런 게 연대를 해서 같이 만들어질까? 이게 좀 하나의 좀 관건으로 좀 남아 있는 건데, 어, 그럼 과연 민주당 같은 경우는, 어, 과연 이제 비상대책이 꾸려진 상황에서 빨리 지도부 안정이 먼저 관건이 돼야 될 것이고요. 국민의힘도 아까 말한 대로 명확한 이제 대선 후보를 만들어내는 것이 좀 관건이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비춰지는지 또 다른 어떤 관전의 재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내년 대선은 흥행 이벤트, 이제 국민들한테 뭔가 이제 이슈거리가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이번에 이제 에, 국민의힘도 실적으로 안철수하고 국민의힘과의 야권 단일화 후보로 흥행 카드가 상당한 기여를 한 것처럼 야권은 나름대로 몇 가지 이제 윤석열, 뭐 김종인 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움직일 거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일단 높지 않습니까? 일단 그 유동적이긴 하지만 반면에 어, 민주당은 현재 그 양강인데 이재명 지사가 한 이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재명 지사도 제가 보기에는 이 크로스를 못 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삼십 퍼센트대를 이제 치고 삼십 퍼센트 중반에 고정표를 만들어야 되는데 계속 이십 퍼센트대에 했다는 것은 거꾸로 보면 외연의 확장성이 좀 한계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친노 친문 지금 이 부분들이 과연 이낙연 대표가 이제 어떤 입장을 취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부분들이 또 이제 어떤 역할 관계를 보일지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결국은 이제 이재명 단독으로는 어, 이제 민주당 대권 후보로서 이제 흥행 부분들은 상당히 좀 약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아까 삼십 퍼센트 이상을 어, 나와야 되는 새로운 또 후보들을 좀 만들어 나가는 게 관건이지 않습니까?
예.
그랬을 때 아까 뭐 결국 이제 흥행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어, 카드가 있어야 되고 또 이벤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처음 언급한 것처럼 어, 다양한 후보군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좀,
그게 이제 민주당에서 나오는 제삼 후보론, 제삼 지대론 부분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총 출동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예. 운동장에 다 나와서, 어, 재밌겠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양한 후보들, 약간 뭐 친문이던 뭐 소위 말하는 <laughs> 전대협하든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와가지고 좀, 어, 그 어떤 확장성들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또 다른 뭔가를 만들어 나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생각 있는 사람은 다 나와라. 예. 근데 결국 이제 민주당은 이제 국민의힘과 다르게 그 당헌 당규에 따라서 그 대선 후보를 구월인가 이렇게 일찍 확정하게 돼 있잖아요. 그럼 시간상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제 일부에서는 최근에 보니까 이제 이 지방선거 패배하고 나서 후보 그 선출 연기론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이제
결국 뭐 비상사태라고 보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도부가 총 사퇴한 마당에 아까 당헌 당규에 정해진 것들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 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하면서 또 새롭게 어, 대권에 대한 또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를 보시면서 내년 지방선거 대선을 어떤 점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지역사회가 좀 어, 준비하고 가야 될까요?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죠.
결국은 삼월, 유월, 이제 삼월이 대선이고 유월이 이제 지방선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 삼월의 결과가 그대로 이제 유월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대선 승리가 곧 지방선거의 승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어, 옛 구도로 가지 않는가라고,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이제 어, 국민들이 이제 시민들이 한쪽에 몰아주지 않을 거라는 좀 조심스러운 좀 전망을 좀 해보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봐야죠. 예. 균형추를 해줄 것이다.
그렇죠. 아까 언급한 것처럼 판교 분당 벨트 라인이 과연 어, 민주당을 지지할 것인가, 요것도 좀 봐야 되겠지만, 결국 옛 형태로 갔을 때 뭐 우리 성남 같은 경우는 뭐 신구도시 명확하게 좀 구분이 돼서 각자 뭐, 뭐 나눠지는 어떤 현상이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 좀 염려가 되고 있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와중에 결국은 가장 분당 판교스러운 후보, 또 어떻게 보면 또 반대로 성남스러운 후보, 뭐 이런 분들이 좀 나와가지고 경, 경합을 했을 경우에 또 다른 어떤 그, 어, 뭐야, 그 후보들의 그 경쟁들이 그렇게 해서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까지는 아직 뭐 뚜렷하게 뭐 성남 지방선거 뭐 후보 나타내고 있지 않, 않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어떤 결정 과정들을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조금 아까 말씀하셨던 판교스러운 후보, 그 성남스러운 후보, 이 의미는 어떤 의미입니까?
뭐 알다시피 뭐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 대선 후보가 어 영남 출신인 대선 후보가 나와야 된다라는 어떤 고정 어 공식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 가서 성 그렇죠.
호남을 기반으로 영남을, 음,
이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성남도 좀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분당 판교가 아까 말한 오십만 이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표를 얻지 않으면 현재 뭐 뭐야 본도심을 하는 수성중원 이걸 넘지 못하는 어떤 형, 형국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그 부분에 대한 어, <clears throat> 반영이 되지 않으면 결국은 이제 본선에서 민주당이더라도 아니면 뭐 국민의힘이더라도 그쪽을 읽지 못하면 어, 당선 가능성이 좀 희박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번 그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가 주는 교훈은 현재의 상황에 안주하거나 자만하지 않고 국민 앞에 겸손하게 가는 정당이 누가 될 것이냐. 옛날에 제가 얼핏 보니까는 이천이 년도 지방선거, 지금 이제 국민의힘 전신인 지방선거에서 압승을 했는데 대선에서 이해창 대표가 졌어요. 여러 가지.
네네.
그런 것처럼 지금 상황 서울시장 부산 선거가 그 저희가 한 그 대선 유권자가 사천만 정도 되잖아요. 근데 요번에 이제 서울 부산이 한 천백만 정도 되더라고요. 그럼 사, 사분의 일이 이제 투표를 심판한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일 년 남은 기간에 얼마만큼 국민들이 원하는 정책, 그리고 국민들이 그 가려운 것을 긁어주느냐에 따라서 대선, 그다음에 지방선거 결과가 어, 좌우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일 년 뭐 짧다면 짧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 길 수도 있고 뭐 지난 거에 대한 반성도 할 수 있고 아까 변, 변화라든지 어떤 혁신이라든지 이런 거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까 뭐 여당 입장에서는 그것을 어떻게 한번 잘 고쳐 나가느냐는 것들이고 야당 입장에서는 이제 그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비판해 나가고 거기서 새로운 어, 대안 있는 정당을 만들어 나갔을 때 국민들이 당연히 거기에 호응을 하겠죠.
예, 오늘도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결과를 놓고 유일환 편집장님과 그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저희 이슈 이창은 보다 다양한 주제, 좀 더 심층 있는 그리고 쟁점이 되는 주제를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성남일보 시청자 여러분, 저희 성남일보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